이천십사 년 봄 장로들과 책임 형제들을 위한 국제훈련. 새 예루살렘에 나타나 있는 그리스도인의 생활과 교회 생활의 여러 방면들. 오 주 사 일 아침의 누림. 빌립보서 사 장 칠 절. 그러면 사람의 이해를 초월하는 하나님의 평안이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실 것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구 절. 여러분은 또한 나에게서 배우고 받아들이고 듣고 본 것들을 실행하십시오. 그러면 평안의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실 것입니다. 골로새서 삼 장 십오 절. 그리스도의 화평이 여러분의 마음에서 판정을 내리도록 하십시오. 여러분이 한 몸 안에 부름받은 것도 이 화평을 위한 것입니다. 기도로 하나님과 교통한 결과는 하나님의 평안을 누리는 것이다. 사실상 하나님의 평안은 우리가 기도로 그분과 교통할 때 우리 안에 주입된 평안이신 하나님이다. 하나님의 평안은 고민에 대한 안정제이고 염려에 대한 해독제이다. 그리스도의 화평은 그리스도 자신이다. 이 화평으로 그리스도는 두 민족, 곧 유대인과 이방인을 한 새 사람으로 만드셨고 이 화평은 복음의 일부가 되었다. 몸의 생활을 위해서 우리는 이 화평이 우리의 마음에서 판정을 내리도록 해야 한다. 오늘의 읽을 말씀. 예루살렘이라는 칭호는 두 개의 히브리어 단어, 곧 기초를 의미하는 예루와 평안을 의미하는 살렘으로 이루어져 있다. 바울은 히브리서 칠 장에서 우리에게 살렘 왕이 평안의 왕이라고 말한다. 살렘은 평안이고 예루는 기초로 세워진 어떤 것, 건축된 어떤 것, 기초로서 놓인 어떤 것이다. 그러므로 예루살렘은 평안의 기초를 뜻한다. 예루살렘은 평안 안에서 터가 놓이고 기초가 세워지고 보호되는 어떤 것이다. 성경은 평안이 하나님 자신인 것을 가리킨다. 신약에는 두 가지 명칭이 있는데 곧 평안의 하나님과 하나님의 평안이다. 두 명칭 다 하나님 자신이 우리의 평안이신 것을 가리킨다. 또한 에베소서 이 장 십사 절은 그리스도 자신이 우리의 화평이신 것을 가리킨다. 이 화평은 곧 우리가 그 안으로 들어가 터를 견고하게 잡게 된 하나님이다. 이것은 외적인 화평이 아니라 우리가 그 안에서 보호받는 내적인 화평이다.
영원 안에서 우리는 영원히 화평을 누릴 것이다. 주 예수님은 우리에게 내가 여러분에게 평안을 남겨둡니다. 곧 나의 평안을 여러분에게 줍니다. 내가 여러분에게 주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않으니 라고 말씀하셨다. 우리의 주님은 또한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에서 내가 여러분에게 이러한 말들을 한 것은 여러분이 내 안에서 평안을 얻도록 하려는 것입니다. 세상에서는 여러분이 환난을 당하나 용기를 내십시오. 내가 세상을 이겼습니다. 라고 말씀하셨다. 주님께서 그분의 평안을 우리에게 주셨고 그분의 평안을 우리에게 남기셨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는 그분의 평안 안에서 살아야 한다. 사실상 주님 자신께서 우리의 평안으로서 여전히 여기 계신다. 예루살렘은 우리의 평안과 안전이 되신 삼위일 하나님이다. 새 예루살렘 전체가 평안의 실체일 것이다. 우리가 새 예루살렘으로 완결될 때 평안 안에, 즉 삼위일 하나님 안에 있게 될 것이다. 새 예루살렘은 평안과 안전이신 삼위일 하나님 안에서 견고하게 터가 잡히고 보호될 것이고 우리는 평안이신 삼위일 하나님을 영원토록 누릴 것이다. 교회 안에서 옳고 그름을 따지는 것은 중요한 것이 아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임재이다. 교회 안에서 여러분이 따질수록 하나님은 여러분에게서 더 멀리 떠나신다. 여러분의 논리가 백 퍼센트 맞을지라도 모든 것이 여러분 편일지라도 여러분은 논쟁할수록 하나님에게서 더 멀리 떨어지게 된다. 비둘기는 여러분의 논쟁이 설득력이 있는지 관심하지 않는다. 비둘기는 다만 여러분이 큰 소리를 내는지 화난 모습을 하고 있는지를 관심한다. 여러분은 비둘기를 속일 수 없다. 그러므로 성경이 비둘기의 눈이 가장 아름답다고 말한 것은 놀랄 만한 것이 아니다. 나는 비둘기를 자세히 관찰하여 비둘기의 눈이 비둘기의 가장 예민한 부분임을 알게 되었다. 형제 자매들이여, 우리 안에 성령의 임재 또한 이와 같다. 그 영은 여러분이 얼마나 옳은지를 관심하지 않으신다. 그 영은 다만 여러분의 태도와 의도와 상태를 관심하신다.
우리는 따질수록 하나님의 임재를 더 많이 잃어버린다. 새 예루살렘에서 성전은 하나님 자신이라는 것을 기억하기 바란다. 하나님의 임재가 성의 중심이다. 그러므로 교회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임재를 가져야 한다. 우리는 성전이신 하나님을 가져야 한다. 그럴 때 우리는 건축되어 새 예루살렘의 상태를 가질 것이다. 추가로 읽을 말씀. 하나님의 건축의 일 칠 장.